어, welt pocket 상자주머니. 일단 겉감에, 겉감의 안쪽에 음, 삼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서 심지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상자감 안쪽에 또 심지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심지는 이렇게 일단 접어놓고 여기 일 센티미터로 이렇게 박으시고 이쪽에도 일 센티미터로 이렇게 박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영 점 오로 얘를 자르세요. 시접이 너무 크면 붙지 않으니까 자르세요. 자르시고 그다음에 다리실 때 이렇게 겉감에 이렇게 겉감 쪽으로, 이게 이제 겉이 되겠죠?
예.
겉감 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싹 이렇게 다리세요. 아니면 손으로 딱 잡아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은 다리세요.
음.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딱 넘기세요.
음.
여기도 이렇게 시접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돌려서 얘를 싹 넘기세요. 여기 됐잖아요.
음.
그리고 겉감 쪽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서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상자감은 어, 칠 센티미터를 골로 접어서 삼 점 오지만 밑에 시접을 일 센티미터 박으니까 상자감은 결국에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상자감이 이 점 오 센티미터잖아요. 그럼 이 점 오 센티미터의 반만 여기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상자감에, 상자감에 어, 여기 만약에 스티치를 하고 싶으면 먼저 이렇게 스티치를 이렇게 박아주세요. 자, 이쪽이 이제 상자감에 거치고 이쪽이 안쪽이에요. 안쪽에는 일 센티미터 들어와서 이렇게 그려 놓았어요. 그리고, 음, 여기 이렇게 겉쪽에 영 점 오 센티미터 띄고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박아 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장식 스티치를 하기 위해서 안쪽에서 이렇게 실꼬리를 안쪽에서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렇게 묶어주세요. 안감에 이렇게, 이렇게 안감에 얘를 이렇게 놓고 상자감을 놓고 안감을 이렇게 놓은 다음에 지금 상자감만큼만 요만큼을 박아주세요. 겉감과 상자감 겉을 놓고 안감을 그 위에다 덮어서 같이 이렇게 박았어요. 박은 다음에 안감에도 여기 일이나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려줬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요거를 이렇게 맞춰서 여기를 이렇게 박아주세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박아주세요. 여기랑 이게 같이 했잖아요. 음. 근데 얘는 상자 주머니이기 때문에 한 반 정도만, 반 정도만 이렇게 박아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박고, 이렇게 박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그러니까 어, 이 뚜껑이잖아요.
반 정도라는 게 무슨 무슨 뚜껑의 반이요? 음, 음,
근데 우리 만약에 이런 거 하면 여기 박고 여기 박았잖아.
네.
음. 여기 박았잖아요.
음,
얘는 그렇게 안, 안 박고 여기를 박고 요거의 반 정도만 이렇게 박는다고.
음,
이렇게.
음,
뚜껑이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여기는 이렇게 여기, 여기까지 하면 여기가 보이잖아, 안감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반 정도만 한다고요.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위집은 어떻게 내시냐면, 음, 원래는 이제 뒤를 이렇게 보시면 되죠.
네.
박혀 있는 거 먼저 막 그리셔도 돼요. 그 다음에 몸판만 자르시고, 자, 상자 주머니를 이제 몸판에다가 박은 상태에 완성된 상태고, 얘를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박힌 상태, 위에도 안감이 박힌 상태로 삼각형을 앞쪽으로 이렇게 빼줬어요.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스티치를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몸판을 젖히고 안감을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